야, 네가 오 분 만에 여자를 꼬신다고?
어, 야, 이, 이거 아는 형이 이거 갖다가 여자한테 먼저 연락이 와서 야, 오 분 만에 여자 만났대. 꼬셨대.
진짜 야, 그걸 믿냐? 아, 아이, 구라지 병신아.
아이, 진짜라니까. 아이,
네 오 분 만에 못 꼬신다에 내가 오만 원 건다.
오만 원?
아이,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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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어, 어, 콜?
콜?
어, 가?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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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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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대, 여기다. 야, 여기다 대, 여기다 대.
아, 걸어.
여기다 대, 여기다 대, 여기다 대.
준비됐냐?
Yes.
자, 준비. 시작!
일단 여기 켜진단 말이지. 여기 켜지면은 아, 와.
어허. 근데 안 오잖아.
기다려봐.
안 온다니까.
기다려봐.
아, 진짜 노답이다, 야. 그걸 또 믿는 애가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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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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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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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씨, 뭐냐?
야, 이씨. 야, 내가 말했잖아. 여자가 먼저 온다고.
어, 어, 대박인데?
아이, 편하니까. 야, 뒤로 가 있어, 뒤로 가 있어, 뒤로 가 있어.
어, 아, 왜, 왜, 아.
뒤로 가 있어. 아이, 진짜.
뭐야, 뭐야. 와, 오, 뭐야, 뭐야.
오, 오, 아, 아, 안녕하세요.
오, 씨.
오, 아, 안녕하세요.
오, 씨, 존나 이뻐.
어, 어, 혹시 여기 근처 사세요? 혹시? 아, 어, 근처 사세요? 여기 연신내 쪽 사는데 혹시 연신내?
네.
아, 진짜, 진짜, 진짜? 오, 야, 진짜 반갑다. 오!
어, 얼굴 좀 제대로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 어, 얼굴이요? 아, 자, 잠깐만요. 어, 그러면은 저희 어디서 볼까요?
어, 그러면 거기 동사무소 앞에 미니스타 하는 적 있으세요?
아, 아, 거기 미니스타! 예. 아, 그러면 거기서 삼십 분까지 괜찮으세요?
아, 네네네.
아, 그럼 삼십 분까지 보는 걸로.
네, 이따 봬요.
아, 네네, 네, 네, 네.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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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좆됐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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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지, 지- 진짜?
야, 오, 맞, 됐어. 만난대, 만나재.
와, 진짜?
오.
와, 돌아?
야, 야, 몇 초, 몇 초, 몇 초?
사 분 삼십팔 초.
사 분 삼십팔 초?
어, 어, 어.
야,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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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게이드.
야, 너 구라치는 거 아니지? 야, 씨. 하, 내 오만 원.